자, 오늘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? 신상품! 신상품 보러 갈까요? 신상품 먼저 보자. 옷 신상 못 참지.
어서 오십시오.
가오링크? 오, 오 이쁜데. 가운? 가운 색깔이 좀 별론데? 하얀색이면 이뻤을 텐데. 농구복. 농구복 괜찮은데? 힙해 힙해. <gasps> 아이돌 의상 러블리 세트. 이거 못 참는데? 이야, <laughs> 이야, 이야, 이거 완전 빡세잖아. 다 갖고 싶은데? 너무 비싸잖아. 다 갖고 싶은데요? 다 살려면은 <laughs> 육십, 육십만 넘게 있어야 돼. 다 살려면. <laughs> 이거 로나딩 랩할 때 입히면은 귀엽겠다. 가운을 뺀다고 하더라도 돈을 모으고 오죠, 여러분. 돈 모으고 오자. 링크 아이돌 의상 존버. <gasps> 당장 사. 당장 사. 당장 사.
어서 오십시오.
<laughs> 당장 사.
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? 하트 하트 뿅뿅이에요. 창문에. 나루토 싱숭생숭이야. 로나리도 싱숭생숭? 어? 둘이 설마 뭐지? 나루토한테 들어가 볼게요. 설마 둘이 썸 타나?
잠시만 혼자 있게 해주세요. 사실은 로나딩을 좋아해요.
어?
고백을 할까 하는데요.
나를 좋아한대요. 이거 뭐야? 뭐야 뭐야? 삼각관계 뭐야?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 어떡해? 어떡해? 링크랑 로나딩이랑 사귀는데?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? 안 돼 할까요? 아 근데 도와줄게 하면 궁금하긴 하다. 궁금하긴 한데 도와주면 어떻게 될까요? 아, 나 겁나 궁금하네. 한번 해보자. 궁금하니까. <laughs> 궁금하니까. 이 호기심 천국. 내가 도와줄게. 한번 고민해보자.
어떤 식으로 고백하는 게 좋을까요?
어떤 식으로 고백하는 게 좋을까요? 음, 로맨틱하게 어떤가? 저번에 링크한테 로맨틱하게를 못했으니까 이번에 로맨틱하게로 한번 해봅시다.
고백할 장소로는 어디가 좋을까요?
공원 찻집? 공원에서 할까?
옷은 어떻게 할까요?
이게 낫지. <laughs> 고백하러 가는데 펑크 로코 옷은 좀 그렇잖아. 이게 낫지. 반팔 체크 셔츠로 입고 가.
그럼 용기 내서 고백하고 올게요.
그래. 어떻게 될까요? <gasps> 하하, 로나딩 이쁘게 입고 온 거 보소.
내가 없는 세상을 한번 상상해봐요.
<laughs>
혹시라도 허전하다면 당신에게 내가 필요해요.
와, 거절했어. 미안합니다. 야, 역시 로나딩. 어, 우울해졌어요. 안타깝게 끝나고 말았습니다. 헉! 만족도 엄청 떨어졌어. 우울도 엄청 올라갔어. 헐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우울도가, 와우.
뻥 하고 차였어요.
우울할 때 선물 주는 건가? 오르골 사주죠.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대요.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기.
잠깐 들어봐도 될까요?
<laughs> 좀 편안해졌니?
마음이 평온해지네요.
오, 조금 내려갔어요. 완전 조금 내려갔네?
하아.
선물을 뭐 얼마나 해줘야 되는 거야? 그네? 그네 하면서 줘보자.
어디 한번 매달아 볼까요?
어. 뭐야, 어떻게 밀어주는 거야?
Good good.
아.
하하호호.
<laughs> 하하호호. <laughs>
좀 더 쓰게.
이러면은 기분 좀 좋아질 것 같은데요? 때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
예.
그래도 괜찮아질 것 같죠?
와, 정말 재밌었어요.
조금밖에 안 내려가네. 음, 뭘 줘야 되지? 이것도 줘보죠. 모빌. 아이고.
장식해 볼게요.
<laughs> 모빌에 링크랑 맹구 있는데요? 겁나 귀엽다.
모비를 보니 마음이 편안해지네요.
위장약은 선물해줄 수도 없고. 로나리는 싱숭생숭이 뭘까요?
잠시만 혼자 있게 해주세요. 사실은 링크를 좋아해요.
<gasps> 안 돼!
고백을 할까 하는데요.
언니! 왜 남의 남자를 탐내? 안 돼. 그건 안 돼로 할게요, 이번에는. 개막장이야, 진짜.
왜 반대를 하시죠?
연애 중이야. <laughs> 둘은 안 어울려. <laughs> 연애 중이야.
이럴 수가. 예상은 했지만 진짜였군요.
어? 아, 이것도 우울도가 오르네. 아, 뭐야, 결국에는 전부 다 우울도가 오르네. 고백을 했어도 우울도가 오르고. 링크한테 아이돌 의상 줘봅시다. 아이돌 러블리 세트.
아! <laughs> 어, 너무 예쁜데? 너무 예쁜데? 너무 예뻐. 야, 당분간 이거 입어야겠다.
뉴스 속보입니다. 멜로딩 섬에 바깥 세상과의 통로가 될 나루터가 건설되었습니다.
나루터?
나루터는 다른 섬에서 온 여행자나 수입품이 들어오는 장소입니다.
어.
또한 정든 멜로딩 섬으로부터 여행을 떠나는 사람도 이 나루터에서 여행의 첫걸음을 내딛게 될 것입니다.
어허.
앞으로 멜로딩 섬이 더욱 활기차지기를 기대해봅니다. 이상으로 뉴스 속보를 마치겠습니다. 신우진이 전해드렸습니다.
그건 그렇고 멜로딩 섬의 주소는 혹시 알고 계신가요? 멜로딩 섬의 주소는 코코넛 <laughs> 김치찌개 김치찌개 대도래요. <laughs> 당신의 주소와 섬 이름을 엇갈린 통신했을 때 당신이 만든 큐알코드를 누군가 읽어들였을 때 표시됩니다. 섬 이름은 주민센터에서 변경할 수 있지만 섬 주소는 변경할 수 없다. 아파트 관리실에 가면은 주소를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대요. 아하, 그렇구나.
떼굴떼굴 떼굴 떼굴 떼굴.
어, 이런 삼십만 원 됐으면은 그거 비싼 옷 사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어서 오십시오.
아, 파워숄더 드레스 살 수 있어요. 이게 누구한테 어울리지? 언니한테 좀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언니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.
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거 비싼 옷 주면은 기분 좋아가지고 저한테 돈 주지 않을까요? 와! <laughs> 그럭저럭 마음에 든대요. 에이, 까비. 오, 근데 만족도 엄청 올랐어. 사만 원이나 줬네. 여자 미를 누구로 데려올까요? 유리요, 유리? 만들어봅시다. 유리. 우리만, <laughs> 우리끼리 얘를 유리라고 부릅시다. 어쩔 수 없다. 하나도 유리가 아닌 것 같지만 유리라고 부르는 걸로. 유리 분홍색으로 하겠습니다. 성격은 빠릿빠릿한 편인 것 같죠? 이거라고. 말투는 유리는 직설적이지. 표정은 대체로 표정이 풍부한 편이다. 사고방식은 약간 신중? 유리는 상당히 부담스러울 정도 특이하지 않나요? 아닌가? 상당인가? 유리 그거 <laughs> 가정놀이 그거 할 때 보면은 장난 아니야. <laughs> 상당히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. 가정놀이 제외하고는 괜찮잖아. <laughs> 가정놀이 할 때만 그렇잖아. 그러니까 상당히로 하겠습니다. 사교파고요. 열정적이고 좌충우돌형이네요. 뭐든지 즐기고 싶은 타입. 낯선 사람과도 금방 친해진다. 힘든 일도 즐겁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.
잠깐! 구독해줄 거지?